안녕하세요.
별빛.
푸입니다.
안녕하세요, 별빛입니다.
안녕하세요, 푸입니다.
네, 오늘 별빛이 검은 옷 입었어요?
네, 오늘은 푸 지난번처럼 자주빛색 입었어요.
똑같은 옷 입었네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는 교통카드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해요. 왜 이걸 소개하냐면 제가 교통카드를 살 때 막 인터넷에도 나오긴 했지만 저도 어떻게 사는지 몰라서 고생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교통카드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푸 거고요. 아, 이건 별빛 거고요.
이거 두 개는 푸 건데요. 어, 옛날만 해도 이렇게 막, 어, 빌딩 표시, 막 버스 표시, 막 빵 표시, 막 옛날 것처럼 막 이렇게 표시됐는데 요즘 카카오 프렌즈가 대세다 보니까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 교통 버스 카드도 나왔네요.
네, 이건 전철에서나 편의점에서 카드 이제 찍는 곳이 있으면 찍을 수도 있고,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전 세븐일레븐에서 했는데,
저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제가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어피치나 네오 같은 캐릭터도 있더라고요. 근데 뭐 버스에서 버스에서 막 느낌이랑 무지가 내 버스에서 졸고 있는 모습 같은 거나 그런 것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사려다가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아, 저도 이런 거 있을 때 진짜 좋았는데 이 그 카카오 프렌즈 별빛 거 보다가 어, 진짜 반했어요. 저도 이걸로 다시 바꾸고 싶었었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일단은 편의점에서 사면은 이렇게 이 주인가? 그 정도 쓸 수 있게 등록을 해줘요.
그렇죠.
청소년 애기로 우리 나이로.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제 돈을 한 만 원 정도 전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는 이제 어, 엄마가 집에 와서 어, 인터넷에서 여기 있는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어, 청소년을 등록을 해야 해요.
그렇군요. 네, 저는 일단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교통, 막 전철, 버스, 뭐 기차 뭐 그런 것들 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카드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충전은, 어, 편의점, 막 전철역에 보면 카드 그런 충전기 있죠? 거기서 해도 되고요. 어, 이게, 어, 전철이나 교통 뿐만 아니라 이게 먹을 수도 있어요. 어, 막 저도 지난번에 이게 옛날에 사가지고 여기다 돈 넣고 어, 한번 빵을 사봤어요. 근데 빵을 살 수가 있어요.
진짜요?
네, 빵 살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이 카드, 어, 편의점 가보면 이렇게 카드 올려놓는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교통카드 올려놓으면 돼요.
편의점에서 빵을 사 먹었다고요?
네.
네, 그건 가능하죠. 네, 편의점에서는 되지만 동네 슈퍼에서는 카드 올려놓는 것이 없어서 아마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동네 수평 같은 곳은 약간의 좀 편의점보다는 약간의 조금 낡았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약간 오래된 그런 전통적인 슈퍼이기 때문에 그 카드를 꽂는 곳이 대부분 다 없어요.
네, 근데 카드 꽂는 것도 몇 곳 있긴 한데 간혹가다 있긴 한데요.
그래가지고
어, 막 마트 슈퍼에서 카드, 진짜 신용카드를 긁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동네 슈퍼에서는 이 교통카드가 어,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동네 슈퍼에서는 다 현금 아니면 그 어, 신용카드 그런 걸로 받기 때문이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짧게 찍었는데요. 그래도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번 영상에 어,
그 물론 트와이스 티티 앨범을 냈는데도 거기서 좋지 않아요가 한 개 있었어요.
네, 저 바꿔, 어, 어, 일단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도 많은 댓글도 올려주고 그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성숙한 모습, 더욱더 성숙한 영상들 어, 보내드릴 테니까 어, 좋아요하고 구독 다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 그리고 저번에 저희가 감사 말씀 드릴 게 있는데요. 소피님이라고 그 저희, 저희 영상에 댓글도 올려주시고 그러셨더라고요.
네. 첫? 네. 네.
댓글을 다 올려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 되게 좋았습니다. 일단 소피님 감사합니다.
네, 저도 고마워. 네, 소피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소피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별빛 푸였습니다.
푸였습니다. 안녕.
안녕.